먼저들 가보시오. 난 뒤에 천천히 갈 텐게.
예, 천천히 가실게요. 저도. 예. 천천히 가시죠. 예.
아니면 형 에코로 와, 에코로.
에코는 너무 힘드실 거예요.
아니 평소에 우리 원래 타던 거야. 일반 자전거.
죽으란 얘기야. 죽으란 얘기.
야, 일반 자전거 에코 이거.
에코로 옛날에 일반 자전거 타는 살 때 에코로 타고 탔어 다.
어우씨, 어우씨. 에코의 행복한 날을. 아, 좋았는데 노래.
에코 타면 땡타되지.
<clears throat> 거기서 리드싱어가 제일 예뻤잖아요. <clears throat> 우연히 걔가 사업가랑 결혼한다라는 기사가 떴었어. 보통 뭐 사업가 결혼은 뭐 다 그 사업가가 그냥 뭐겠어. 대학교 때 진짜 많이 불렀던 숨은 명곡이잖아, 노래방에서. 다들 그거 불러, 씨. 호호! 아, 뭐 자꾸 뭐 이렇게 찌그럭거려. 아유. <clears throat> 린아웃, 린아웃. 아, 따뜻하다, 나 때니까. 따뜻하다. <clears throat> 호호호. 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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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죄송합니다. 행복한 날을. 해도 네 목숨 뭔지 모르겠다. <laughs> 가사를 다 까먹었다.
할만하네.
그러니까 이제 큰 어필이 없으니까 괜찮으신 것 같아요. 괜찮으실 것 같아. 큰 어필이 없어. 약간 짜잘한 것들이야. 큰 어필을 많이 자른 거야, 저게. 많이 잘랐어.
마지막에 하나는
그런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뭐 천천히 가죠 뭐. 왜 이렇게 미끄러워? 그립이 없어. 나 알리에서 뒷타이어 시켜놨는데 아, 왜 이렇게 안 와?
타이어?
아세가 국내에는 11만 원인가 하더라고요.
비싸네.
너무 비싸. 11만 원이 뭐야?
우리 그렇게 안 샀는데?
아, 요즘은 11만 원이야.
아, 올랐구나.
그냥 예, 그러니까 다 찾아봐서 11만 원이야.
그 프리엠피인가 거기 싸게 가격 팔았었는데 떨어졌나 보다.
몰라, 저는 그냥 다음에서 검색하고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그래, 네이버 검색하면 나와, 거기.
11만 원이야. 와, 너무 비싸.
다 팔렸나 보다.
근데 중국으로 하면은 아, 여긴가 이제? 아,
근데 아, 그 아세가이
70달러인가? 그래. 78달러인가? 70달러인가?
좋긴 한데 <laughs> 너무 빨리 닳더라.
그렇죠. 그래서 좋은 거. 그거 그냥 그게 그거지 뭐. 형 뭔데?
나도 아세가이잖아 지금.
뒤에?
DH.
그래요?
둘 다 DH야.
바꾼 지 얼마 안 된 거지?
그치.
한 달 안 됐지?
한 달은 더 됐지.
그래요? 왜 이렇게 나는 지금
아, 이게 요번에 이거 하면서 D타이어를 앞으로 보냈어.
아,
그리고 앞에 걸 다시 뒤로 꼈어.
그건 잘했다. 그래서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앞에 게 뒤로 와가지고 지금 쌩쌩해 보이는 거야.
그래, 뭐.
오히려 앞에 게 더 달았어 지금.
그러네. 예. 가시죠.
괜찮아요?
에코로 타라니까.
예, 맞아요. 아, 그립이 너무 없어. 아, 이게 마지막 그거다. 이게 마지막 고비겠다. 이게 마지막. 감사합니다.
아직 멀었어. 하나 더 있어.
아, 그래요?
어.
어이구, 그럼 힘드시겠는데, 형님?
다운 좀 하다가 하나 있어.
그래? 전기는 uphill이 uphill 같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잘 가고
고!
이거.
잠깐만. 빨간불 뜨셨나 보네. <laughs> 뒤에서 34T가 막 쫓인다. 쫀다. 어필 좋아. <laughs> 뭐 제일 먼저 보내드려야 돼.
이제 형님이 여기 도망갈 길이 없어갖고 죽으나 사나 이쪽으로 가고.
그렇죠. 이게 제일 그렇죠.
잠깐만 쉬었다 가자. 배터리만.
그거를 나도 배터리가 힘이 없네.
그렇죠. 마지막 두 칸 되면 힘이 아예 없어.
10몇 프로 이하로 떨어지면 일부러 줄이잖아, 걔네가.
맞아요. 보호하려고 배터리를. 아, 배고파. 씨.
여기도 스탬프 하는 데가 있구나.
11시 40분? 어, 맞네.
스탬프 투어가 있네 여기도.
40분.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아, 달쏘.
야, 이제 옷 입기 이제 힘들다 이제. 아침엔 춥고. 그런 계절이 왔죠 또.
그렇죠.
가방을 매야 되는 계절이 왔죠.
올해 귀마개나 공부하자.
귀마개요?
어, 겨울에. 버프하기엔 너무 얇아서.
나는 했어. 코스트코 내가 다음에 갖고 올게. 코스트코에서 머리하고 다 할 수 있는 거 샀어. 버프, 마스크까지 되는 거.
마스크까지?
검정색.
괜찮아요? 나도 한번 볼까? 코스트코 자주 가는데.
내가 한번 착용샷을 찍어서 보여줄게.
딴 데가 아니라 꼴대기하고 귀 아니야?
코스트코에서 샀어. 그 저기 그린이하고 비슷한 거 있잖아. 오늘 같은 날은 하고 와도 나쁘지 않을 근데 완전 겨울용 같아요.
겨울용이에요.
어이, 크랭크 마음에 드는데 30T를 하면 또 어떤 30T를 하면 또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지긴 한다.
체인링? 저기에는 체인링 30T가 여러 개 있었어요. 거기 체인 리액션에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는데.
바꿔보지 뭐.
보통 T수를 낮추면 그 뭐지?
빨리 주문해봐.
토크가 더 세지는 느낌 드는데.
알리. 오늘 알리에서 할게요.
주문해봐.
제가 알리에서 안 했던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였냐면 이게 링에서 체인링에서 한쪽 면이 이만큼 나사선이 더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사가지고 사면은 안 걸릴까봐, offset이 되는 효과 때문에 안 걸릴까봐 했는데 지금 형 것도 보고 내 것도 다시 달아보니까 그게 앞면이 아니고 이 안쪽으로 깊은 거예요.
뒤쪽.
그러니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주문하려고. 그것 때문에 주문 못했거든요, 사실. 괜히 샀다가 10,000원이라도 샀다가 또 망칠까봐 했는데 형 것도 없고 저도 엊그저께 뗐다 다시 붙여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
아깝지. 아, 난
안쪽으로 나사선만 깊은 거야.
해보고 괜찮으면 나도 주문하고 하나씩 바꿔봐야지.
평점은 엄청 좋아요, 거기.
아유, 그럼 뭐.
4.9야, 4.9.
그럼 돼.
다 좀 뭐 믿을만하지.
그리고 이렇게 저기 한 사람도 되게 많고 구매수도 많고.
그럼 뭐, 아이, 그런 건 저는 고민 안 해, 무조건.
근데 안 맞을까봐 못 샀던 거야.
근데 보통
저거 할 때 페달 안, 저거 crank arm 안 빼도 된다?
그냥 안 빼도 돼요. 볼트만 빼면 돼요.
빼도 돼. 볼트만 해서 빼도 되니까.
괜히 crank arm 돌렸다가 씨. 어, 맞다. 나 crank arm 한번 돌렸었는데? <laughs> 집에 안 쪼여야겠다.
저거 더럽게 안 풀리더라고. 아, 난 푸는데 죽는 줄 알았어. 저거. 이게 꽉 걸려서 그런지 몰라도 이 볼트 타입이
그러네. 형이 Q factor가 더 있네. 약간 떠 있구나. 약간 더 넓네 이게.
그치.
약간 Q factor가 형이 한 1cm 정도는 더 있는 거죠.
차이가 있어. 저거 30T는 완전 붙었어.
이빨 두 개 차인데도 거의 막 간당간당할 정도로 붙어있어, 30T는. 이게 32T거든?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앞에 축 이게 여기서
이거 여기?
아, 이거 offset.
예, 요거 없애.
넓어 이게 더. 다 조인 거야 이게.
갑시다.
걔 것도 그래요? 그린이 것도?
응.
아, 이거밖에 안 나오는 거구나.
그린 것도 똑같아. Offset이 한 2mm, 20mm인가?
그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 약쪽에 1cm씩.
어.
예. 그러니까 좁은 거, 넓은 건 상관없을 테니까 뭐. 가요!
좀 더 좋지 않을까?
아니야, Q 패턴은 짧아야 돼. 그게 좋은 거야.
그래?
이게 작아야 돼. 뒤틀림이 없는 거거든. 사이클 타면 나와, 그거.
자, 다시 찍어보고.
아, 여기야? 어허. 어. 어우, 씨발, 돌아져. 어허허허! 으아. 우후후. 어, 씨발. 와, 두 바퀴 진짜. 그립이 아유. 아, 이거 어.
코스가 익숙치 않아서 그런가?
예?
아니, 코스가 익숙치 않아서 그런가?
뭐가?
좀 더 리드미컬하게 타고 싶은데 안 되네.
뒤샥 에어샥으로 하시면, 아유, 뭐. 에어샥이면 가벼워져요. 에어야.
약간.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천천히 가죠, 뭐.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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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여기가 넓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날씨 좋다, 나 때니까. 10도 이상인 것 같다. 아, 좋다.
할아버지들이 이어폰을 꽂고 계시네.
그러니까, 예, 뭐. 그래서 그 앞부분, 앞에 있던 분은 본 그걸로 한 그게 좋은데.
아, 그러니까 그 앞에 분이 먼저 보시더라고.
귀 안 막는 거. 그러게. 아, 점점 이 자전거가 좀 바꾸고 싶은 생각은 들어. 이제 좀 약간 마음에 안 들어지기 시작하는 건 있는데.
어느 부분이?
그냥 전반적으로 그냥 그러니까 한
저기 한번 저기 샥 같은 건 좀 정비했어? 경정비라도?
안 했죠. 1년 전에 한번 홀오버하고 1년 전에 했었다.
포크. 아, 오버라고?
1년은 아니고 한 8개월, 9개월, 10개월 정도 됐겠다. 겨울에 한 번씩 하죠, 보통. 근데 중간에 에어 같은 거.
빨간 맛이래.
에? 아, 빨간 바?
빨간 맛.
이제 더 어필 없잖아. 타이어가 큰 거 같아. 타이어가 이거 진짜 뭐 그립이 아예 없어. 뒷타이어
뭐.
타이어는 그건 비싸야지.
네.
시켰어. 알리에.
우리나라에서 11만 원이야 이거.
빨간 맛이야.
자동차. 아, 뭐
아, 가자.
그래서 블랙
이제 없잖아요 어필.
끝났잖아요.
프라이데이 때
어?
몇 개를 주문해야 될 것 같아.
어필 끝났잖아요.
150.
어, 끝.
그래야죠. 예.
나 다음번에는 저기 막 쩌령님 하고 있는 거 한번 해보려고.
뭐요?
매직메리?
매직메리. 아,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나쁘지 않죠. 예. 나 예전에 했었잖아.
아, 그래? 매직메리 써봤어? 갈까요?
네, 가세요.
형님 표정이 안 좋은데?
하하하. 이제 다운만이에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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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지, 안녕하세요. 어이구, 어우씨, 아파. Good. 몰라. 상태가 안 좋아. What? 안녕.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여기 길어. <laughs> 여기 은근히 길어. 우와.
어, 씨. 뭔 소리지? 찌찌거려. 뭐가 이거, 씨. 깜짝 깜짝 놀라. 후! 하나 더. 우와! 오호! 아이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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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패드부터 바꿔야 되겠다. 아씨. 아, 좋아. 좋아요. 예. 후. 끝. 여기까지.